다음 그림에서 AB의 길이는 BC의 3배가 됩니다. AB의 길이는 BC의 3배. BC의 길이를 우리는 X라고 놔볼게요. 그러면 요걸 X라고 놔보면 AB의 길이는 3X가 되겠죠. 요만큼은 AB의 길이죠. AB 다시 지울게요. BC의 길이가 3이라면 AB의 길이는 3X가 돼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3X. 자, 그리고 AB의 길이라는 것은 AM의 2배다. 그럼 AM의 2배니까 여기가 당연히 9가 되겠죠. 여기가 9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BC의 길이는 BN의 2배다. 요 길이의 2배가 된다 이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M과 N까지의 거리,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일단 똑같고요. 우리의 목표는 M서부터 N까지의 길이를 구해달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가 18이 뭐가 되는 거예요? 3x가 되는 거죠. 그러면 x는 6이죠. 여기는 6이 돼요. 여기는 x는 6이에요. 그럼 총 길이의 반이 A서부터 C까지 길이의 반이 바로 M과 N까지의 거리가 되겠죠. 9, 9 똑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AC의 길이는 일단 9 더하기 9 더하기 18에다가 6을 더하면 되겠죠. 24입니다. 그러니까 MN의 길이는 24의 반 12가 되겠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죠. MN의 길이는 12.